오늘 본문 말씀은 계속 우리 창세기 구약을 했었는데 오늘 특별히 여러분 신약 여러분 참 익숙하고 좀 더 편한 또 이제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태복음인데요. 마태복음 9장이었습니다. 9장 27절에서 31절 오늘 함께 우리가 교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띄워주세요. 네, 우리 27절 목사님 먼저 읽고 28절 여러분 읽고 마지막 31절은 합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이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네, 오늘 설교 제목 여러분 약간 뭐 노래 제목같이 보이죠? 뭐예요? 보여? 완전히 달라진 나. 네, 무슨 소리일까? 오늘 본문에서 이런 제목을 유추할 수 있겠어요? 달라진 나. 네, 우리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제목을 기억하면서 같이 오늘 설교를 함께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지금 몇째 주라 했죠? 네, 셋째 주 이제 우리가 접어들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핸드폰은 지금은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목사님이 여러분 우리 예배가 몇 시간이죠? 몇 시간도 아니지, 30분 딱 30분인데 목사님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이 시간, 어떻게 보면 일주일 따지면 우리 30분이면 엄청 작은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창조된 귀한 자녀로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는 거 여러분 꼭 잊지 않고 우리 함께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사순절 기간 문화금식 얘기했었죠. 네, 10계명처럼 했었는데 목사님은 일단 여러분에게 야 너네 해 하고 <laughs> 목사님 안 하면 안 되잖아요. 목사님은 지금 우리 어떻게 보면 한 절반 정도 우리 사순절 기간을 지금 지내와서 한번 돌아봤어요. 목사님 뭘 했는지. 근데 목사님 딱 세 가지를 좀 했더라고요. 뭐냐면 신앙서적, 목사님이니까 이길 수 있지. 아, 쉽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신앙서적에서 뭐 슬로우 영성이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근데 전혀 내용을 슬로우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슬로우 영상 읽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은 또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해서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사실은 20분 이상 산책하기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산책하면서 또 겸사겸사 또 찬양을 듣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은 음악 듣는데 목사님 특별히 요즘에는 어노인팅이라는 찬양팀이 있고요. 그리고 골방 라이브라는 그 유튜브 두 부부가 하는 그 찬양하는 그런 채널이 있어요. 근데 되게 그걸 이번에 사순절 기간 잘 듣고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세 가지를 하고 있죠. 신앙서를 읽고 음악을 들어보고 20분 이상, 거의 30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청계천을 걸으면서 그렇게 사순절을 묵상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혹시 목사님이랑 비슷하게 제가 알기로는 채원이랑 수민이가 산책을 얘기했었거든요. <laughs> 산책을 지금 3주 남은 3주 동안 한번 해봤어요? 20분. 그치, 20분이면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할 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했을 때 되게 목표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우리가 또 그것들을 우리가 같이 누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채원이랑 수민이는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벌써 그거를 산책을 해봤대요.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사순 기간에 더 많은 은혜를 주시시 믿어요. 아니면 이거 말고 자기가 자기 문화 이거 말고도 나는 다른 거 해봤다 있어요? 제일 어려운 게 미디어일 거예요. 미디어. 그래서 목사님도 여러분 못지않게 그걸 노력하려고 이제 남은 3주, 남은 사순절 기간 동안 목사님도 미디어를 한번 금식, 그리고 미디어를 시간을 줄여보는 그 우리 문화 금식을 한번 도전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헌혈과 그리고 묵상을 돕는 영화 같은 것도 한번 찾아서 한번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목사님 10개 중에 6개는 꼭 한번 해보자 해서 3개를 했으니까 나머지 3개를 한번 내가 한번 해보자 해서 그렇게 마음을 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목사님이 팁을 종종 나눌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한 가지라도 한번 우리 사순기간 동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서론이 길었죠? 혹시 여러분 어느 날 여러분 아침에 갑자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떤 기분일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 또 앞을 보지 못한다면 여러분 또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특히 안경 낀 사람도 더 그 두려움이 큰데요.
여러분, 이러한 우리의 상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현시킨 어느 한 책이 있어요. 제목이 뭐예요? 책 이름이? 눈먼 자들의 도시입니다. 뭐 되게 대중적인 일 수도 있지만 아마 여러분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선생님들은 좀 알 수 있는 제목들인데요. 내용인즉슨 뭐냐면 어느 한 부부가 있었어요. 근데 안과 의사인 남편에게 한 환자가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그 환자는 갑자기 실명이 되었는데요. 세상이 까맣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이 뜬 채로 진한 백색이 보인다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됐는데 의사 남편도 아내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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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온 세상이 하얗게 보여. 여러분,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이 온 세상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국가에서는 남편을 데려갔고요. 아직 앞이 보이는 아내는 남편을 홀로 둘 수 없다는 생각에 자신도 똑같은 증상이 있다고 말을 해요. 이후 그들은 어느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도착하게 되는데요. 그곳에는 총을 든 군인들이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증상이 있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그곳은 어땠을까요? 그곳은 혼란 그 자체였어요. 수많은 갈등과 문제들이 또 발생했죠. 그러나 여전히 아내는 자신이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숨깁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온갖 그 가운데 범죄와 착취가 그 안에서 일어나게 돼요. 차라리 보지 않았으면 좋았을 장면들도 이 아내는 모두 홀로 목격하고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비록 이 책은 여러분 소설이지만요, 만약 갑자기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된다면 이와 같은 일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잠깐 저는 목사님 해보게 됩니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내면도 함께 눈이 멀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누가 등장하죠? 두 맹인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그들의 출신과 그들이 맹인이 된 이유, 맹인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요, 조심스럽게 짐작한 건데 지금까지 이들의 삶은 불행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 그들은 온갖 기적을 행하시던 예수님을 어떻게 돼요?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 만난 두 사람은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요. 어떻게 해요? 손도 우리 읽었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셔서. 이윽고 그들은 함께 집에 들어가게 되고요. 예수님은 이들에게 다시 들어가고 나서 다시 질문합니다. 뭐라고 질문하죠? 뭐라고 질문해요? 성민 한번 읽어볼래요? 뭐라고 질문하죠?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그러니까 두 사람이 대답을 합니다. 주여 그러합나이다 하고 대답을 하니까 이 대화가 끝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어떻게 해요? 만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뭐요? 믿음대로 어떻게 해요? 되라. 여러분, 그러자 어떻게 해요? 그들의 시력이 회복되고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아무에게도 절대 알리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이를 참지 못하고 이 소문을 주변에 퍼뜨리게 되죠. 맹인 두 사람은 오늘날 말하면 여러분 인싸 아싸 아세요? 인싸 아싸? 인싸가 뭐예요? 인사? 인싸. <laughs> 아, 목사님도 지금 아재가 되는 것 같아. 목사님 어쩔 수 없어. 목사님도 어쩔 TV 이런 것까지 하는데 나도 적응이 안 되더라고. 아싸 뭐야? 아싸. 줄임말이잖아요. 선생님 우산 내려놓으세요. 영민 내려놓으시고, 영민. 우리 아싸 뭐예요? 영민아, 아싸 뭐야? <laughs> 안 해. 우리 영민이 안 해요. 아웃사이더. 아무튼 우리 아싸 아웃사이더 있어요. 아웃사이더. 누가? 두 맹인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뭐가 있었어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랍비들의 문헌에 따르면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요, 가난한 자들, 문둥병자, 아이를 출산하지 못하는 여인과 함께 유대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던 그들에게 예수님 어떻게 해요? 찾아오셨고 보게 하셨고 더불어 뭐예요? 구원을 허락하셨어요. 그 어떤 죄인이나 심지어는 극심한 병자라 할지라도 이 예수님은요, 치유해 주시고 또한 어떻게 해요? 구원해 주셨어요. 하지만 사실상 가장 큰 문제는 앞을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내면의 눈이 멀어 있는 것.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랬지만 그들이 기대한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였을까요? 유대민족의 메시아에 한정된, 국한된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들 앞에 예수님이 떡하니 계셨지만 그들은 그분을 구원자로 모시지 않고 오히려 거부하고 핍박하려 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쉽게 얘기하면 이들은 영적인, 실질적인 맹인 아니에요. 영적인 맹인이었어요. 여러분, 두 맹인도 사실상 처음에는 자신들이 안고 있는 문제, 즉 보지 못하는 문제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아갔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두 사람에게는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보게 할 분이라는 뭐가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들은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구원의 문제까지 해결받았어요. 부족하고 아픈 아이, 뭐예요? 영어로 아이가 뭐예요 지금? 눈에서요. 참되고 복된 대문자 I, 바로 우리 자신, 그 자신이 되었습니다. 눈먼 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에게 믿음의 눈으로 봄을 주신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삶에 또 따스한 봄처럼 찾아오신 것이에요. 여러분, 힙합 좋아하죠? 라임처럼 봄, 봄. 네, 봄이 오늘 우리 설교 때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꼭 이 결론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는가입니다, 여러분. 흔히 인간에게는 세 가지 눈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 무슨 눈일까요? 첫 번째. 무슨 눈이야? 첫 번째가. 신체적인 눈이죠. 우리 몸의 눈은 여러분 사물을 보고 정보를 습득하는 가장 1차적인 기능을 이 눈이, 육신의 눈이 합니다. 두 번째는 무슨 눈일까요? 네, 지금 부장님 말씀드린 머리, 생각의 눈이에요. 생각의 눈. 어떤 상황과 현상을 판단하는 데 사용하는 이 생각의 눈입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건 진짜 목사님 계속 얘기하는 세 번째 뭘까요? 보이지 않지만 무슨 눈일까요? 맞아요, 마음의 눈. 특별히 우리 신앙인으로서 무슨 눈일까요? 예수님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의 눈입니다. 신체의 눈, 생각의 눈, 이것도 중요하지만요, 여러분. 결국 우리는 또 하나님 믿는 우리는 믿음의 눈이 멀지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믿음의 눈이 없이는 이 앞에 있는 두 눈이 제 사용을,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또 어떻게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예수님과 세상을 바라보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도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별 다름 없는 무슨 맹인? 어떤 맹인? 영적인 맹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만나고요, 고침을 받고 바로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누구죠? 몇 명? 두 맹인이 기적을 체험하고 세상에 예수님을 전한 것처럼 예수님 만난 우리도 이제는 나의 회복과 고침의 행복을 누리는 것에 머물지 않고 영적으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방황하는 주변 이들에게 우리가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럴 때 우리가 이것을 우리 삶으로 살아낼 때 눈먼 자가 보게 되어 자유와 구원을 얻었듯이 우리의 삶도 우리 각자에게 온 새 봄을 통해 이전과 완전히 달라진 우리의 새 삶, 새 삶을 얻은 두 맹인이 나가서 누굴 전해요? 예수님을 전한 이 나의 바라봄이 나와 너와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리는 봄, 따스한 봄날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두 맹인 기억할 거 뭐예요? 세 가지 눈이 있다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이 두 가지 눈 중에지만 가장 중요한 눈이 무슨 눈이죠? 마음의 눈, 믿음의 눈. 여러분, 믿음의 눈, 마음의 눈을 하나님 사순절 기간 동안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그랬듯 또 두 맹인이 그랬듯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와 함께 그리고 한 주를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두 맹인이 소외받고 어두움에 갇혀 있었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믿음으로 고침을 받고요, 모든 것을 바로 보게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제는 영적인 맹인의 삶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담대히 전하는 복되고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